진짜 우리 구성 없이 하죠.
좀 뭐라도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밥 주고 하잖아요.
아, <laughs> 밥이랑 비타민C만 주고 알아서 하라고 하니까 당황스러운데요.
누가 누웠어? 누가 왜 이렇게 뒤로 제껴져 있어?
여기 또 빠졌네.
이거
지금 시간이 제주도엔 없던데요?
비에보 있어?
떠나요 둘이서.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을 좀 분석해 주시면 안 될까?
이게 뭐예요?
진짜 긴급하다. 진짜 상황이.
구급차 운전할 때만 해도 아직 정착이 안 됐다 보니까 지금 좀 기대되긴 해요.
국민들이 잘 체감할 수 있게끔 전달하는 게 은수저의 오늘 역할인데. 금수저도 아니고 흙수저도 아니고 어중간한 좀.
딱 중간. 그러니까 어중간하잖아요 지금. 뭐 외모도 어중간해, 뭐 다 어중간해 뭐가. 수민아, 네가 걱정하는 대로 되는 것 같아 지금. <laughs> 네가 하지 말라고 했을 때 잘 한번 만들어서 소방의 다양한 정책을 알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본부장님 또 독대로 하는 거는 진짜 처음이네요.
지금 약간
들어오시죠.
아,
복장이 완전 체육행사 오신 복장인데? 때문에.
본부에 이런 복장 입고 온 사례가 없죠.
네. 네, 처음.
그렇죠, 그렇죠. 이게 제가 제주도 근무했을 때 저희 제주도 축구팀 옷이거든요.
네.
오늘 저희 또 주제가 긴급신고 우선신호 시스템, 아니 긴급차량 우선신호 시스템.
음. 네, 네, 네. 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 예.
제가 제주도 있을 때만 하더라도 제주시에서 열 몇 개 정도 시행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제주 전 지역으로 확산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전국에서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을 다 시행하고 있지만 전국의 최초인데 도내의 교차로가 1120개소예요.
아, 네. 네.
그래서 제주도에 있는 모든 교차로에는 긴급차량 우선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다. 유관기관하고의 협업, 예, 중증 외상 이런 응급 환자가 발생했을 때, 예, 예, 예.
민간 협업에 아주 좋은 예가 아닐까, 제주도가.
그렇네.
네.
그 모든 게 다 협업화된 시스템에서 자생력을 갖고 있는 지자체 중에 한 곳이다.
음.
응급 환자 이송 시간이 약 한 전년 대비 한 20% 정도 단축을 또 했고.
아, 단축. 아, 뭐 육지 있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땅이 되게 커요. 그래서 서울 한 4배 정도 크기의 땅이고,
음.
맞습니다.
제주 서부라던가 동부 쪽에서는 주변에 인근 병원이 없다 보니까 이제 구급 출동이 나게 되면 거의 제주시까지 1시간 넘는 거리를 가야 되는데 그 시간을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번 기회에 소방청에서
네.
어.
네.
제주의 이 긴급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 협업 시스템을
어.
네.
좀 전국에 좀 홍보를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믿습니다.
아. 네.
예, 예.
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청 유튜브 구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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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하고 있습니다. 예.
진짜 하셨네요.
아니, 한번 보시죠.
지금
<laughs>
이걸 확인까지 다 하고 소방청.
<laughs> 오, 맨 처음에 소방청이었어요.
그럼요.
구독 중입니다.
예. 제주 소방을 더 전국에 좀 알릴 수 있는 역할을 좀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네, 알겠습니다.
힘냅소!
자치경찰단 오늘 찾아가니까 선물 좀 살려고 합니다. 소방과 경찰은 같은 팀이기 때문에 두 손 무겁게 해서 가야죠. 경찰분들을 만날 때는 소방 제복을 입고 가는 게 맞죠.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랜만에 뵙습니다. 우리 3년 전에 제 제주도 근무할 때 같이 이제 육지에 출장 가서 뭘 했죠?
연수를
연수를 했는데 네. 그때 처음 만났던 인연이고 아버님이 저희 소방관이세요.
배신하신 거잖아요. 경찰이 되신 거면?
배신까지는 아니고.
소방으로 안 오시고 왜 자치경찰을 자그마한 선물을 드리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실제로 지금 구급차에 설치되어 있는 긴급차량 단말기고요.
네.
지금 현장 교차로랑 실시간 신호 제어를 하는 거죠.
네.
제주도 1120개 교차로를 전역 다 신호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제주도에 있는 교차로마다 이제 제어를 하는 시스템으로 바뀐 거네요?
교차로 개수가 1120개인데 전부 다 제어를 하고 계신다 보면 돼요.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그냥 교차로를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거네요.
예, 이게 이제 전방에 5개, 6개 교차로를 미리 우선적으로 제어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힘없이 현장까지 계속 쭉 출동이 가능한 시스템이라 가지고.
저 이제 파란 동그라미가 이제 교차로 신호등인데 소방차가 가면 바로 바뀌는.
예, 맞습니다. 저 소방차는 한라병원까지 가는 걸로 보이는데 한라병원 가면은 시스템은 자동 종료가 됩니다.
전 교차로에 있는 신호기가 이렇게 되는 거면 되게 엄청난 일인 것 같고.
그 만족도 조사에서는 현장 소방 대원들의 만족도는 되게 높았고 그런 부분에서 저희도 만족은 하고 있어요.
긴급 환자 같은 경우에는 자치경찰단에서 뭐 도와주는 시스템이 있다고.
네, 저희 사이카를 통해 가지고 구급차 에스코트를 하고 있어요.
자치경찰이랑 소방이랑 되게 협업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 진짜 현장에서 어떻게 운영되는지 보러 왔습니다.
출동이 안 걸리면은 제일 좋은 거지만 일단 출동이 걸리면은 정확한 신속한 현장 활동을 할 겁니다. 직원들도 다 잘하는 직원들입니다.
아니 근데 여기 또 같이 근무했던 성원이 형님.
얼굴 본 지 2년 된 것 같은데.
2년, 그쵸. 제가 제주도 떠난 게 2년 전이니까 안 본 사이에 머리가 진짜 하얘지셨네요, 진짜.
새파에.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력이 되게 특이해서 서울에서 학원 강사 하시다가 예.
진짜요? 무슨
중학생, 고등학생 애들 사회 쪽 과목 했었습니다.
그쵸.
제주도 내려와서 소방공무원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40살 넘어서 들어갔습니다.
진짜 멋있는. 표선센터의 박보검, 임상원 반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욕먹는 거 아닙니까?
진짜 출동 많이 간 게 느껴지는 게 이게 깨지지 않고 봐요. 지금 화재 출동 나가서 이렇게 다치고, 예, 그쵸.
아, 그게 그걸로 할 수 있는 거.
이건 빨래 잘못해가지고 물든 겁니다.
네.
소방관이 왜 되신 거예요? 근데 원래 꿈이셨어요?
제주도가 일자리도 없고 해서 그러니까 솔직히 너무 솔직하게 공무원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왕이면 공무원 중에 의미 있는 일을 하자 해서 이거 포장 아닙니다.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하죠. 네, 네.
이건 진짜입니다.
네. 그 얘기는 듣긴 했어요. 제주도에서 소방공무원이 진짜 1등 신랑감이다.
일단 멋있잖아요. 소방공무원이 도움을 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니까 그것만 해도 할 수 있는 이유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기혼자가 6명 있는데 자녀가 17명이에요.
네.
저희 팀에 지금 같이 근무하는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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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 비결이 있나요?
터가 좋나?
하루에 출동이 보통 몇 건씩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한 4건?
10시간 이상은 출동을 나가야 되는 그 시간이긴 하잖아요.
네, 거리가 한 30km 이상 기본적으로 돼가지고 출동 시간하고 돌아오는 시간 하면 기본 2시간 이상은 걸리는 것 같아요.
제주도 구급대원분들이 처치 능력이 되게 다 뛰어나신 게 육지에서는 그 병원이 근처다 보니까 약간 라인 잡는 거나 뭐 수액 놓는 것도 사실 그렇게 막 많이 하지 않는데 제주도는 워낙 거리가 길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전문성이 있지 않나. 맞죠?
네, 열심히 하려고 노력합니다. <laughs>
경험 있으세요? 그 시스템 적용해서 뭐 출동을
출동한 적은 있는데 저 거의 뒤에 처치자로 타가지고 기관원 본 적이 계십니다.
어디 계세요?
제가 운전하는 입장에서는 좀 많이 편해진? 이제 차량이 정체되면 진짜 너무 신경 쓸 것도 많고 뒤에 이제 처치 상황도 봐야 되고 이게 더 악화되면 어떡하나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하는데 저도 부담이 많이 줄었고 환자분들한테도 아무래도 병원 빨리 가서 처치를 빨리 받으면은 출동 아니시죠?
지금 이게 출동 상황
아니요, 출동이 잘하네.
그냥 전화. 이렇게 목적지 저희가 이제 추가를 해놨어요.
제주에 있는 병원들
경로를 잡아서 이제 서비스 시작을 누르면
아까 저희 교통 상황실 간 그래서 보여서 제어를 하는
심정지나 중증외상 같은 경우엔 저희가 이제 중증외상센터로 이송하게 돼 있는데 거기가 거의 편도 45km 정도 나오는데 그 도로 구간 자체가 차량 통행량이 많은 데라 가지고 정체 구간도 많고 그런데 아무래도 요거 키고 가면은 정체도 덜 하고 봐야 될 상황이 아무래도 하나라도 줄어드니까 그래서 좀 심적으로도 많이 평안.
맞아. 궁금하네. 어떻게 이렇게 신호가 바뀔지.
한 200m 전 되면 띵띵.
그러니까요.
거의 다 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야? 어?
출동입니다.
심정지 출동인 거죠?
네, 심정지라서 이거 지금 긴급 차량 우선 시스템 적용해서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 다 켜졌네. 신호가 그러면 앞에 몇 개까지 켜져 있는 거예요?
전방에 5개, 6개 교차로를 미리 우선적으로 제어를 하거든요.
신호마다 한 200m 전? 그 전부터 켜져 있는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다 파란불이다.
요즘 그래도 많이들 비켜주세요.
이런 길터주기 문화가 조금 정착이 됐네요.
네, 많이 홍보도 많이 하고 해가지고
지금 비켜주네. 신호까지 바뀌고 차량까지 비켜주면 이거는 출동 시간이 완전 단축되겠네요.
골든타임 확보에 많이 도움이 되죠.
환자까지 도착하는 시간이 되게 중요한 싸움인데 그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게 이 시스템의 진짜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예.
제주시 같은 경우 가게 되면은 편도 40km 잡아야 되니까 그 거리만큼 더 많이 시간이 단축돼요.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laughs>
지역대 간다고 하는데.
지역대는 이제 센터를 두기에는 규모가 작고, 그렇지만 거기도 이제 상주하는 인원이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소방력으로 뭐 그 공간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제 거기 펌프차나 구급차가 배치된 뭐 작은 센터라고 볼 수 있죠. 제가 이제 현장에 있을 때만 하더라도 험지 펌프차가 도입되기 전이라 지금 실제로 처음 보는데 멋있긴 하네요.
일반 펌프 차량하고 다른 점은 이제 주행하면서 방수를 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아, 네.
예, 바퀴 보면은 휠 자체도 엄청 크잖아요.
어,
오름이나 근데 화재 있을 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차량이라고 알고 있어요.
아, 네.
주행하면서 예, 방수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에 있어요.
오, 오, 게임하는 것 같다, 되게.
네. 이렇게 힘이 나는데
오, 산업지역대 47. <laughs> 전문적인 산불을 진화하기 위해서 만든 차량인 거죠? 근데 이거 어떻게 내려요?
네? 아, 이게 내릴 때는 네, 저희도 처음에는 난감했는데 내리는 부분 네, 이렇게
<laughs> 아, 아, 네. 아, 다행이다. 결혼하셨어요?
네, 결혼을 했습니다.
아, 아기가 그러면
네. 태어나기 전이고요. 예정은 10월 1일. 10월. 아옹 아빠야. 아빠 열심히 일하고 있고 항상 몸 건강히 잘 자라주길 바란다. 사랑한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아유, 예, 아유.
본격적인 고사리 채취 시기가 시작되면서
길을 잃어버리는 사고가 하루에만 12건 발생해 주의가 요구됩니다.
구조견 업무는 그러면 이제 하신 분들은 약간 좀 몇 년씩 하는
견도 내용 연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8살 정도에 은퇴를 하게 돼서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 이제 은퇴 시까지 한 handler가 맞게끔 하려고 이제 규정을
아, 구조견이 여기 제주도 올 때부터 은퇴할 때까지 이제 함께 하는 게 규정
그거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고사리철 때 어떻게 견들이 어떻게 수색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제 보여드리려고 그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매년 한 3월에서 5월 사이에 이제 고사리가 많이 나다 보니까 저녁 시간대까지 하다가 이제 땅만 보고 걸으시니까 이제 방감각을 상실해가지고 이제 길을 잃어버리시고.
그런 출동이 실제로 있어요?
자주 많이 있어요.
아, 초선 박보검 이후로.
여긴 약간 박서준.
감사합니다 그냥. <laughs>
아메리카노 한 잔. 예,
아유, 얘가 원래 이런 센스 있는 애가 아닌데.
실제 구조 대상자처럼 제가 뭐 쓰러져 있거나 반응이 없어야 되는구나.
네.
아, 찾을 수 있으려나? 못 찾을까 봐 걱정인데? 고사리를 줍다가 실종이 되는 그런 그림인데 진짜 구조견이 못 찾는데 꽁꽁 숨어볼게요. 다 숨었습니다.
그렇지. 구조견입니다. 강호! 괜찮으십니까?
네?
걸으실 수 있으세요?
네. <laughs> 대박 대박 대박. 저 이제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아, 네가 제주도를 지키는 강호구나.
구조견 말만 들었지 저 실제로 느껴보니까 아 진짜 큰 역할 한다. 그 강호가 반장님 앞에서는 말 엄청 잘 듣더라고요. 그거 보면 되게 신기했어요.
사고 분석을 해보니까 요 동부 지역에 고사리 채취개 기름 사고가 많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 골든타임을 더 확보해보고자 저희가 적극적으로 이런 시책을 추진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이런 구조견들이 더 많이 활용될 수 있게끔 실전이든 훈련이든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삼촌들 고사리 캐시느라 폭삭 소감수다. 고사리 캘 때랑 명치맹 들어갑서 조심합시다양. 와, 이거 나가면 안 돼요 진짜. <laughs>
와. 아니 제가 이걸 살짝 뜯어놔서 이걸 약 먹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찾고 나서 뜯었어야 되는데.
아, 이걸 안 보여줬었어야 되는데.
아, 그래요?
이게 보여 있으니까 이게
그런 얘기 안 했잖아요.
여기 먹이가 있네 하고 이제.
밥 먹으러 왔다가 <laughs> 저를 찾은.